네, 안녕하십니까. 6월 26일 저녁 9시 반이 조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시장을 좀 제대로 보지를 못했습니다. 오후 2시부터 봤는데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갑자기 옆구리에 통증이 와서 결석이 돌이 있어서 병원에 가서 좀 시술을 받고 오는 바람에 오후 2시부터 시장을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중간중간 문자를 드리지도 못하고 경황이 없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매매 동향부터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은 외국인 기관들이 코스피도 사고요. 코스닥도 샀네요. 코스닥은 드디어 오늘 돌아섰습니다. 그동안 계속 팔기만 하다가 오늘 드디어 매수로 돌아섰네요. 판 수량에 비하면 좀 아직은 좀 부족하지만 일단 매수로 전환했다라는 거는 상당한 의미를 우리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옵션 동향도 나쁘지 않고요. 또 외국인은 선물도 지금 사고 있네요. 자, 시장이 뭔가 좀 돌아서고 있다는 느낌이 좀 듭니다. 오늘은 좀 지수는 보합이었지만 제 생각에는 내일부터 좀 시장이 이제 좀 돌아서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아까 네, 일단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지란지교 시큐리티라는 종목이 보안 관련주인데 오늘 상한가를 갔네요. 자, 만약에 시장이 돌아선다면요, 이제 내일부터, 제 생각에는 여러분 내일부터, 내일 오전 아침부터 이제는 좀 편입을, 비중을 좀 더 현금 보유하신 분들은 주식 비중을 좀 더 넣어 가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저도 내일 아침부터는 좀 주식 비중을 좀 늘려볼 생각입니다. 자, 여러분이 사고 싶은 종목이 그동안 평소에 있으셨다면, 내일 아침부터는 조금 일부 넣고요. 또 눌림목 들어오면 또 좀 넣으시든지 해서 이제 주식 비중을 좀 본격적으로 이제 편입을 해 보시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다시 한번 나중에 지수가 꺾일 때 꺾이더라도 일단은 지금은 주식 비중을 좀 늘려가는 게 내일부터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주식을 만약에 사게 된다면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를 또 고민을 해봐야 되겠는데요. 일단 제가 보기에는요, 우선은 5G 관련주 중에서는 RFHIC라는 종목이 우선 눈에 띄거든요. 왜냐하면 이 종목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화웨이 사태 때문에 실적이 물론 좋았다가 화웨이 사태 때문에 주가가 박살이 나버렸죠.
기관들이 계속 관심을 두고 있었고, 이 종목은요. 외국인도 최근에 매도가 좀 끝나고 뭐 소량이지만 매수를 하려고 하고 있는데, 자, 만약에 전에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 미중 정상이 만약에 합의를 본다면 이 종목은 단기적으로 한번 또 그 시세를 좀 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한번 해보니까요. 자, 여러분들도 그걸 좀 참고를 해서 매매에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세가 놓을지 안 놓을지 제가 잘 모릅니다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 해도 한번 엮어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고요. 오늘 보니까 삼지전자도 사실은 그 뭐 화웨이에 관련된 눌려져 있었는데 오늘 좀 올랐네요. 한 5% 가까이 올랐는데 투자자 동향을 보니까 외국인은 또 팔았습니다. 자, 뭐 외국인이 뭐 사고 판다 해서 우리가 꼭 따라할 필요는 없지만, 제가 왜 외국인을 자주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런 코스닥 작은 종목들은 사실 뭐 외국인이 이게 주체가 주포가 돼서 움직이는 경우보다는 외국인은 큰 종목만 많이 움직이는데, 왜 외국인이 들락날락 하는 걸 제가 많이 보냐면요, 외국인들이 단타를 잘 칩니다. 굉장히 잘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량하고는 상관이 없이 그 외국인을 저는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 단타를요. 물론 뭐 외국인들이 가끔 트릭을 쓸 때도 있지만, 네, 일단 삼지전자와 RFHIC는 만약에 미중 정상회의가 합의가 된다면 좀 우리가 관심을, 5G 관련주 중에서는 가장 먼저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삼지전자는 한 5% 올랐는데, 조금 내일 눌림목을 주면, 네, 관심을 좀 가져보셔도 되지 않을까, 장중에라도요. 그 다음에 또 제가 좋아하는 통신 장비주들도 좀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는 게, 7월 중순부터는 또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되거든요. 만약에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된다면 7월 중순부터 또 실적이 좀 괜찮은 종목을 우리가 좀 선택을 하는 게 좋은데, 아마도 대부분의 종목들이 좀 실적이 별로 좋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지만 또 그 중에서도 실적이 좋은 종목들이 있을 텐데요. 무슨 뭐 옛날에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뭐 에코 마케팅이나 이런 종목들도 지금도 아마 요번에도 실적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워낙 많이 올랐으니까 일단 기본적으로는 5G 통신 장비 관련주들도 좀 우리가 유심히 봐야 되는데, 근데 이 통신 장비 관련주들은 제가 요즘 조금 제가 좀 이렇게 찝찝한 부분이 있는 게요. 요즘 뭐 저도 그랬습니다만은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 전부 이 뭐 자율주행차가 어떠니 뭐 5G가 어떠니 뭐 이런저런 종목을 하도 많이 하니까, 기관의 외국이나 이런 주포들이 <clears throat> 그 개인들이 관심을 지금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그렇게 해줄까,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런 생각도 한번 해보긴 합니다. 물론 이 종목들은 저는 중기로 보면 더 갈 수 있다 보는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보니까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좀 많이 팔고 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만약에 사람들이 많이 알려진 KMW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동시에 순매수가 들어왔다가 다시 팔아버리고요. 그 다음에 뭐 오이솔루션도 보면 뭐 많이 올랐죠. 오이솔루션도 5배나 올랐으니까요. 오늘은 순매수가 동시에 들어왔는데 그동안에 또 오이솔루션도 많이 팔았습니다. 물론 이 종목들은 저는 실적이 계속 잘 나올 거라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7월 중순에 있는 실적에 대비해서는 통신장비 관련주도 우리가 분명히 보긴 봐야 됩니다. 대신 지금은 이제 이격이 좀 더 일봉상이 덜 벌어졌기 때문에 좀 해볼만, 관심을 가져볼만 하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삼성전자 휴대폰 관련주도 저는 실적이 괜찮을 거라 보거든요, 이번에는요. 그래서, 삼성전자 휴대폰 관련주도 좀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모베이스라든지요. 그 다음에 파워로직스, 이렌텍 이런 종목들, 뭐 기관 외국인 그동안 수급이 계속 들어왔지 않습니까? 오늘 보니까 파워로직스는 7.3% 정도 올랐는데요. 그나마 모베이스는 좀 덜 올랐네요. 이렌텍은 조금 빠졌고요. 자, 이런 삼성전자 휴대폰 관련주도 제가 보기에는 실적이 좀 괜찮지 않을까. 모베이스는 베트남에 공장이 있는데 모베이스도 저는 실적이 괜찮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서진 시스템도 좀 괜찮지 않을까, 실적이 이번에도 꾸준히 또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에스넷이라는 사물인터넷 관련주도 보면 21선을 이탈시켜 버려 놨거든요. 차트를 좀 망가뜨려 놨습니다. 기관 외국인들이. 하도 요즘 뭐 그런 얘기를 많이 유튜브에서 하니까 아마 그런 이렇게 좀 일부러 좀 그렇게 많이 매도를 한 것 같아요. 이런 종목들은 좀 여러분이 잘 판단하셔서 결정을 하시는데, 제가 보기에는 에스넷도 지금 8,300원 정도, 이 정도면요, 이제는 뭐 크게 빠질 자리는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또 한번 얘네들이 시세가 붙으면 또 강하게 붙을 수가 있으니까 5G 관련주들은 꾸준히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도 좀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 SFA 반도체도 좀 괜찮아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종목은 추세가 지금 무너지지 않았거든요. 다른 5G 관련주들은 보면 추세가 무너진 종목이 상당히 많은데, 시스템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도 이 SFA 반도체는 추세가 아직은 무너지지 않고 살아 있습니다. 그리고 기관들이 강력하게 지금 들어왔기 때문에 만약에 내일부터 반등이 들어온다면 SFA 반도체도 여러분께서 적극적으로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비메모리 반도체 관련주 중에서는 SFA 반도체가 좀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5G 관련주 중에서는 만약에 미중 정상의 합의를 본다면 RFHIC나 삼지전자 그동안 눌려졌던 뭐 이런 종목이나 아니면 통신 장비들 중에서 좀 실적이 괜찮은 종목들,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들, 서진시스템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신성 ENG도 제가 1300원대를 돌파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말씀드렸는데, 오늘도 장중에는 1300원을 살짝 깼다가 종가상은 다시 올려놨는데요. 자, 이 종목도 좀 관심은 가져보시는데, 이격이 좀 많이 벌어져 있어서 당장 뭐 위로 계속 치고 가기에는 좀 부담스럽지 않나. 지금 옆으로 세워놨거든요. 자, 이 종목도 관심은 가지고 계시되, 네, 여러분께서 좀 잘 보시고 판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조금 부담스럽죠, 지금은요. 좀 유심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기, 유엔젤이라는 종목도 이 5G 관련주인데, 이 종목은, 자, 이런 5G 관련주들이 최근에 보면 다 21선을 깼거든요. 근데 오늘 꼬리 자리 보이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요 자리에서 횡보했던 자리라서, 오늘 저 장중에는 요 꼬리까지, 요 자리까지 횡보했던 자리까지 왔지만, 결국은 양봉으로 들어 올렸거든요. 그래서 5G 관련주도 이제는 좀 접근하셔도 될 듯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그 서희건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서희건설이 어디 있나? 자, 서희건설 있네요. 자, 오늘 서희건설이 1365원 21선까지 갔다 왔죠. 자, 1365원 21선까지 갔다 왔는데 어제 장대 음봉을 맞았는데요. 그 장대 음봉을 다시 밑에서 저 살려줬죠. 자, 서희건설을 또 꾸준히 좀 관심을 가져보십시오. 외국인 오늘 좀 다시 들어왔네요. 자, 이 종목도. 대신 서희건설은 1530원부터는 매물권이 시작이 된다는 거, 예, 생각하시면서 매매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대북주를 제가 어제 한번 팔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신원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했던 신원요. 자, 오늘 신원은 장중에 2245원까지 빠졌었습니다. 많이 빠졌네요. 자, 종가상으로는 뭐 마이너스 1.29% 정도 돼 있는데, 시간 외에는 또 괜찮고요. 대북주도, 근데, 외국인들이 지금 신원 같은 경우 좀 많이 팔고 있는데, 외국인들이, 대북주는 제가 보기에는 저기, 트럼프가 일단 우리나라를 방문을 하지 않습니까? 주말에 방문을 하게 되면, 저는 김정은이를 만나면 뭐 시세의 폭발력이 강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아마도 시세의 폭발력은 좀 떨어지지 않을까. 하지만 꾸준히 뭐 중간적으로 눌림목은 들어오겠지만 꾸준히 우상향을 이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대북주는요. 당장 시세가 폭발적이지 않지만 김정은이를 만나지 않는다면요. 하여튼 대북주는 조정시마다 여러분께서 물량을 모으셔가지고 포트에 항상 좀 넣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신원도 오늘 2245원 정도 이 자리가 좀 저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개인적으로 한번 해봅니다. 신원 말고 다른 대북주 보면 현대엘리베이터 한번 보겠습니다. 현대엘리베이터도 오늘 장중에 많이 빠졌다 올라왔네요. 88,100원까지 내려왔네요. 현대엘리베이터는 이 88,000원을 깨면 안 되거든요. 딱 그 자리에 왔다 올라갔는데 현대엘리베이터도 이 88,100원이 이제는 저점인 것 같습니다. 대북주는 포트에 한 종목 정도는 넣어 놓으셔서 좀 꾸준히 좀 끌고 가셔도 될 듯 한데 대신 눌림목 심하다 관심을 가졌으면 좋겠고, 당장 이제 이번 주에 당장 트럼프가 오니까요. 대북주는 좀 이번 주까지는 신경을 쓰시고요. 또 이번 주에 만약에 뭐 특별하게 대형 호재가 터지지 않는다면 또 다시 한번 또 던져줬다가 밑에 다시 한번 팔았다가 또 좀 눌림목 들어오면 다시 잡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듯 합니다. 혹시 모르지 않습니까? 또 들고 있다가 만약에 이번 주에 의외로 또 좋은 뉴스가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니까 이번 주까지는 들고 가셔도 될 듯 합니다. 저도 내일 포토에 다시 한번 대북주를 넣어볼까 좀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오전에 제가 있었으면 신원을 좀 싸게 <laughs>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아, 네. 그 다음, 이 삼호란 종목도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뭐 추세가 너무 많이 올라서 서 있지만, 눌림목이 들어오면요, 좀 관심 가져보십시오. 저는 이 종목이 좀 많이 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이 종목도요. 좀 관심 가져보시고요. 외국인이 오늘 어떻나요? 아, 오늘도 역시 또 사고 있네요. 좀 관심 가져보시고요. 그냥 적금 들듯이 좀 들어놓으셔도 괜찮습니다. 서희건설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RF세미라고 제가 요즘 최근에 여러분께 꾸준히 좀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자, 이 종목도 이제 좀 눌려졌네요. 좀 오늘 어제 뭐 이틀 연속 눌려졌기 때문에, 자, 이 종목도 또 한번 우리가 저 저점 매수를, 아, 보조지표가 가격권에 들어왔네요. 자, 보조지표가 지금은 가격권이라서, 조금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이 종목은 잠깐 좀 고민 좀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시스웍이란 종목도 같은 업종입니다. 이 종목도요. 이 종목도 차트 한번 보면 이 종목은 보조지표가 좀 밑으로 좀 많이 빠졌네요. 좀 빠지긴 했는데 이 종목도 대략 한 2778원, 2800원 정도면 좀 살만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좀 들거든요. 2800원 정도면요.
자, 조금 넣어 놓으셔도 괜찮을 듯 합니다. NPU 관련주입니다. 자, NPU 관련주는 현재 대장이 링크 제니시스고요. 자, 이 종목은 오늘도 장중에는 올라갔다 왔네요. 이 종목은 윗꼬리를 달았지만 오늘 기간이 또 팔았네요. 자, NPU 관련주는 꾸준히 여러분 좀 관심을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 제가 아까 뉴스를 보니까 미국 재무부 장관, 머누신 재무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미중 합의가 90%는 됐다라고 아까 뉴스를 제가 잠깐 봤는데, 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면 다음 주 미중 정상회의는 아마도 합의가 될 가능성이 좀 많지 않을까, 원칙적으로. 나머지 합의가 되지 않은 부분들은 또 실무진에서 하면 되니까요. 기본적인 선언 정도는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정상회의까지 기다리지 마시고요. 만약에 내일 여러분께서 사고 싶은 종목이 있으시다든지 또 관심 있는 종목이 있으시면 좀 분석을 좀 잘 하셔서 내일 오전부터라도 좀 일부 좀 편입을 해서 내일 아마 당장 시세가 뭐 급등해서 올라가고 그러지는 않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아직 정상회의가 시작도 안 됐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는 좀 이제 내일부터는 좀 정상적으로 좀 우리가 좀 물량을 좀 늘려야 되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저도 내일 좀 봐서 좀 물량을 좀 늘려볼 생각입니다. 자, 내일부터 주가가 좀 우상향 꾸준히 좀 올라갔으면 좋겠는데요. 이 코스피 지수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2130부터는 이게 쉽게 돌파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서, 자, 미중 정상회의가 합의가 되면 주가는 한번 환호성을 지를 것 같은데, 그죠? 자, 또, 미중 정상이 만약 합의가 돼서 정상적인 게 이루어진다면 대중국 관련주들 뭐 그런 종목들도 좀 같이 관심도 가져보셔도 될 듯 한데요. 일단 기본적으로는 7월 중순에 있는 실적 시즌도 있으니까 가능하면 안전하게 실적이 괜찮을 만한 종목들이나 외국인 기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 좀 그런 종목들 위주로 삼성전자 휴대폰 관련주 중에서 눌림목 받고 있는 종목이라든지 아직 물량이 수급이 빠져나가지 않은 종목들, 아니면 5G 관련주 중에서 이런 종목들요, 그런 종목들 위주로, 아니면 시스템 반도체 중에서 SFA 반도체는 수급이 상당히 좋지 않습니까? 차트도 지금 이제 상당히 양호하고요. 그런 종목들 위주로 또, 중국 요번에 화웨이 문제 때문에 RFHIC나 삼지전자 많이 눌려졌지 않습니까? 그것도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자, 그런 식으로 그런 종목 위주로 좀 내일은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기회가 된다면 편집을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건강관리 잘 하십시오.